안녕하십니까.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오늘 산행하러 온 것은 아니고 오후 시간에 잠깐 짬내서 새로운 <laughs> 절벽을 보러 가왔는데, 야, 절벽이 어마어마하네요. 저런데 도라지가 만약에 있다면, 천길 낭떠러지 아래 저런데 도라지가 있다면 진짜 조선제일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. 야, 산 한번 보시죠. 여기는 한국이 아니고 히말라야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야, 어마무시합니다, 절벽들이. 황구가 이런 데 가려면 로프가 최하 백 미터 로프는 안 있어야 되겠습니까? 백 미터 로프 가지고 이 인 일 조나 삼 인 일 조 정도 올라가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저 산의 높이가 한 팔백 미터 정도 되거든요. 아, 진짜 멋있네요. 저 위에 달도 걸려 있습니다. <laughs> 다음에 시간 내서 한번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야, 도라지가 있을까요? 명산 공, 명산에는 아무것도 없다 했는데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있을지 없을지. 하여튼 올라가고 싶은 느낌은 됩니다. 근데 이런 데 올라가려면 진짜 만반의 준비를 하고 가야 됩니다. 장비, 체력, 그리고 보조 장비들까지. 어차피 겨울에는 못 가고 봐놨다가 내년에 한번 다 보고 한번 도전하든지 하겠습니다. 진짜 산은 진짜 멋있습니다.